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쯤 출시될 K7 풀체인지 지엘쓰리의 실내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기아자동차는 이천십구 년 유월 K7 더 프리미어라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내놓고 평균 월 사천 대가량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 대비해서 삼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는 수치인데 이건 그랜저가 정말 잘 팔리는 거지 케이 세븐이 안 팔리는 거라고 보기는 힘들 듯 합니다. 아, 그래도 항상 같은 급에서는 현대보다 낮은 판매량을 보여주던 기아가 과연 삼 세대 K7 모델로 그랜저의 판매량을 넘어설 수 있을지 궁금한 부분입니다.
새로운 차원의 드라이빙.
자, 실제로 현재 케이 파이브는 놀랍게도 현대 소나타의 아성을 무너뜨리고 약 일 점 오 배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죠. 자, 실로 놀라운 현상입니다. 아마도 케이 파이브의 멋진 디자인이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싶은데 현재 K7 풀체인지 모델도 이런저런 예상도를 보시면 디자인의 기아답게 강렬하고 멋진 디자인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이렇게 된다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그랜저보다 디자인의 측면에서 선호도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K7 풀체인지에 유출된 실내 사진을 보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릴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아 로고 변경 소식입니다. 여기 핸들을 보시면 기아 로고가 현재와 다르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변경된 기아 로고는 작년 이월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된 기아 컨셉트카인 이매진에 장착되었던 로고인데 대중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좀 갈리는 듯 합니다. 이로써 드디어 내년 중 출시될 K7 풀체인지 모델부터 변경된 기아 로고가 들어갈 것이 확실해졌고 어떤 인상을 보여줄지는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핸들 디자인인데 현재 K7 대비해서 핸들 디자인이 정말 소폭 변경됐습니다. 기존의 쓰리 스포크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이제 핸들 홈커버 아래에 크롬 라인이 하나 더 추가되었고 홈커버 모양이 현재의 동그란 방식에서 각이 있는 모양으로 변경이 되었죠. 아 근데 요즘 현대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핸들 홈커버 모양 자체를 동그랗게 하고 스포크 디자인을 변경해서 심미적인 변화를 주는 추세죠. 아반떼의 경우에는 포 스포크 핸들 모양을 약간 스포티하게 디자인했고 그랜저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줬죠. 하지만 기아자동차는 옛날부터 이 핸들 디자인의 변화에 인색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약간 좀 크게 바뀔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세 번째는 클러스터, 즉 계기판의 형상입니다. 이 계기판이 우리가 알던 것과 약간 다르죠. 계기판을 감싸주는 대시보드가 존재하지 않고 핸들 위에 태블릿처럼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형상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투싼 풀체인지 모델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방식이었죠. 아, 뿐만 아니라 향후 출시될 벤츠 C클래스나 S클래스에도 이렇게 floating 타입의 계기판이 적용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floating 타입이 적용된다면 햇빛이 비치는 것을 막아주지 못해서 자칫하면 계기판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해결할지 궁금한 부분입니다. 근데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화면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연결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그 이유가 이 계기판을 덮은 천막의 형상이 중앙 센터 fascia까지 쭉 이어져 있는 것을 보아서 계기판 화면과 내비게이션 화면이 이어져서 저런 형상이 나오는 것이 아닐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칠월에 출시 예정인 카니발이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일체형으로 나오는 걸 본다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찌됐건 이번 기아 K7 풀체인지 모델은 위장막만 봐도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을 듯한 느낌이 들고 감히 그랜저의 판매량을 꺾을 가능성도 있을 듯 합니다. 이상으로 K7 풀체인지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렸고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